위에 하나 있죠? 쟤도 아마 알고는 있었을 것 같고. 나이스! 빰빰빰 빠밤 빠밤 빰빰. 뭐야 뭐야 뭐야. 뺑뺑이 돌리고 있네 여기서. <laughs> 첫판 치만츠. 오케이. 열심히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이거 <laughs> 첫판 치만추락 했는데 이것도 이러면은 곤란한디. 빨리 파밍을 하고 애들을 조지러 갑시다. 두 명 내렸는데 안 보이네? 어? 둘이 싸웠다. 끝났다. 이제 쟤만 잡으면 된다. 자식이. 내가 이겼다 이러고 이제 신나서 파밍하고 있겠죠? 하지만 최종 승자는 여기 있다. 나야 나, 나야 나, 이 구역 최강 보스 나야 나, 나야 나. 싸다 베베. 저기 창문에 지금 보여요? Oh yeah. 또 하나 온다. 또 하나 온다. 희생양 온다. 희생양 온다. 차 배달 온다. 차 배달 온다. 물배 들어갈 때 그냥 차라리 배 타고 들어가는 게 좀 나은 것 같아요. 맞아요. 배가 차라리, 그러니까 착륙? 배는 뭐라 그러죠? 착륙도 맞나? 비행기랑 배랑 같이 쓰나? 상륙? 상륙이요? 인천 상륙작전? 그 상륙? 어쨌든 그 육지에 도달하기 직전에 저런 저 따개비나 아니면 미리 자리 잡고 있는 몇몇 그런 것 좀 조심하면은 그래도 배가 낫죠. 아무래도 그냥 도로로 가면은 만날 사람도 많고 통다도 좀 마음에 걸리니까. 차 내려온다.
어딜 저렇게 가고 있었는지. 지금 다음 자기장이 <clears throat> 관건입니다. 자기장이 오! 아직 살만해. 저기 지금 사람 보여요? 아니, 한 5대 맞은 것 같은데 왜 안 죽었지? 총 5대 맞았는데 안 죽는 사람 있나요? 아, 혹시 못 나가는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나가죠. 네, 발소리 나. 어디지? 소리 났는데? 여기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? 지금 벙커에 사람 있는데? 쟤 왜 안 나와? 들어가는 발자국은 있으나 나온 발자국이 없사옵니다. 이제 곧 아마 창고에서 뛰어나오겠죠? 뛰어나온 건 아니고 차 타고 나왔지만 어쨌든 죽음. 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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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. 일단은 지금 위치 확인 끝. 저 하나 위 하나. 차를 어떻게 할까? 위에 하나 있죠? 쟤도 아마 알고는 있었을 것 같고. 나이스! 제가 유리한데? 나이스!
뭐야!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새해 첫 치킨 굴러 들어와이.
새해 첫 치킨 아주 굴러 들어와잇! 아이고!